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봤어요입니다. 제가 이전부터 많은 분들에게 메일을 통해 가지고 아, 서연님 중형 SUV 못 타야 돼요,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저도 너무 어려워요. 지금 우리나라의 중형 SUV 완전한 국산차 중에 2파전이 있잖아요. 싼타페냐 쏘렌토냐 정말 희대의 난제인데, 제가 쏘렌토 오너분들을 좀 만나봐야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차봤어요 영상 기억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저희 가족 형부께서 막 싼타페는 이제 출고하시고 이걸 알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쏘렌토 이야기를 최근에 못 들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너분을 이렇게 찾고 있던 와중에 연예인 한 분이 <laughs> 이 멋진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출고를 받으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제발 차봤서영이 한 번만 나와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려가지고 오늘 어렵게 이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바로 쭈꾸쭈꾸쭈꾸쭈꾸 윤쭈꾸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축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아니 쭈꾸님 너무 차분하게 나왔는데?
<laughs> 네네.
쭈꾸님답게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요즘에 컨셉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서.
<laughs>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제가 지금 6시 내고 리포터 하고 있는데 이제 옛날에 에버랜드 할 때는 연령대가 낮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막 까불까불, 네, 안녕하세요, 축구입니다.
아. <laughs> 맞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 앞에서 막 이렇게 하면은 다들 놀라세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지금 6시 내 고향이라는 이 또 KBS 간판이잖아요.
아하.
거기에서 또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또 연령대를 <laughs> 맞추어서 살짝 더 차분해진 쭈꾸님을.
네, 연령대를 맞추고 있습니다. 네네.
사실 우리 쭈꾸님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우리 쭈꾸님이 맨 처음에 이렇게 세상에 빡 얼굴을 알리게 된 계기.
아, 그때는 이제 제가 워크맨에 네, 장성규 형님 선배로 나와가지고 에버랜드 편에서 근데 이제 아, 위로 아래로 위로 하면서 이제 딱 등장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이 알아보시다가 이제 좋은 기회에 현재로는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장성규님이랑. <laughs>
네.
야, 너무 멋진 거 아니에요? 가끔 그 TV 틀 때마다 나와요. 그때가 TV 틀기 딱 좋은 시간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어제까지만 해도 전남 고흥에서 넘어왔습니다.
예. 그때 넘어갈 때 쭈꾸님이 타는 차, 장거리를 같이 타는 차.
바로 이 쏘렌토죠.
이야, 저는 과거부터 쏘렌토 하면은 약간 아빠차 이런 거 있잖아.
아, 맞죠.
사실 싼타페, 쏘렌토 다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 깨진 것 같아, 그 공식이.
네네. 이제 아버지들은, 제 입장에서는 아버지들은 팰리세이드나 카니발로 가라.
네.
그쪽 그 대형이나 이제 MPV로 가라.
네, 이제 이 라인은 우리 세대가 맞겠다.
우리가 맞는다.
네, 그런 중형 SUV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잘 들었습니다.
<laughs> 멋지다.
네.
아니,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스타일리시해요. 제가 쭈꾸님 이렇게 멀리서 딱 등장하시는데 이 차를 타고 간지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이렇게 젊고 스타일리시한 남성이 딱 내리니까 멋있는 거야.
네네. 아, 이 쏘렌토가 어떻게 보면 이제 완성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아, 디자인의 완성.
디자인의 완성, 그다음에 젊은 20, 30대 청년의 완성이다.
이야. 네. 지금 완성 단계인가요?
쏘렌토 덕에 한 것 같습니다.
오, 대박.
네네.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두말할 필요 없이 주시죠.
아 네네네.
<laughs> 네, 차키 도난 현장.
착하겠습니다.
근데 차키도 되게 막 멋지셔. 이 뭐예요, 요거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전에 에어팟에서 뗀 거고, 이거는 이제 가죽 케이스로 네, 여자친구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네. 네. 아, 귀엽다. 오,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네.
아니, 요새 너무 달달하시더라고.
<laughs> 네네네.
<laughs> 자, 요렇게 한번 착 해보면은, 아, 이게 이쁘다.
따다닥 가죠. 따다닥.
오, 따다다. 이게, 와, 이게 약간 희열이 있는데?
전 이 쏘렌토를 고를 때 진짜 많이 다른 차들이랑 비교를 많이 봤어요. 스포티지, 투싼 당연히 봤고, 토레스 봤고,
그치, 그치. 중형 SUV 라인 다 봐야지.
그다음에 실제로 싼타페랑 쏘렌토랑 같이 계약금 걸어놓고, 근데 실제로 제가 이 차를 보고 산 건 아니거든요.
오.
그냥 인터넷으로 찾아보다가 결국에 이걸로 봤어요.
막 리뷰 보고, 그죠?
이거 그냥 바로 구매했어요.
지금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잖아요.
네네네.
인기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사서 바로 받을 수 있는 차가 아니잖아요?
저도 1년 넘게 걸렸습니다. 1년 넘게 걸렸어요.
이야, 얼마, 1년 정확히 몇 개월 정도예요?
1년 1개월 걸린 것 같아요. 1년 1개월 정확하게는.
이야, 와, 그 사이 동안 살까 말까 막 마음이 많이 흔들렸을 것 같은데?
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그 디자인 있잖아요.
네. 네.
그걸로 계약을 했다가 갑자기 페리가 된다고 해서
또 이제 살짝 대기를 했구나.
네, 카와사님이 전화 온 거예요. 아, 바꿀 거냐?
네.
안 바꾸면 좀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다.
아, 바꿔야지.
바꿔야죠, 무조건. 그래서 바로 바꿨죠.
<laughs> 무조건 바꿔야지.
네네.
대신에 비용을 좀 더 내셨나요?
비용이 좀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지? 살짝 또 오르긴 했죠.
네네네.
아무래도 구형에서 오른 가격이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요 친구를 얼마에 취득을 하신 건가요?
한 5,400, 3, 400 사이였던 것 같아요.
아, 성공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성공했어.
네네.
야, 이게 5천 미만이면은 그래, 우리가 조금 무리해서 차를 산다 이러는데, 아, 또 5천만 원 넘으면 이게 또 청년들이 사실 중형 SUV 경차로도 충분하거든요.
아, 맞죠.
저처럼 그냥 경차 타셔도 되는데, 아, 조금 또 이렇게 flex 하신 게 아닌가. 하하하하.
거기다가 일시불로.
예. 야!
<laughs> <laughs> 왜냐면 이게 이 쏘렌토가 상징이라 그랬잖아요.
성공했다. 멋있다. 그렇죠.
근데 이 친구가 제 발목을 잡으면 안 되니까. 60개월 동안 제 발목을 계속 잡으면 안 되니까.
아, 맞네. 아, 오히려 얘를 통해서 내가 동기부여를 받아서 인생을 더 열심히 살게 만드는.
네. 맞죠, 맞죠.
야, 그럼 지금 출고한 지 몇 개월?
이제 제가 2월 말에 받았으니까 3개월 됐죠, 딱.
네. 야, 거의 이제 100일.
네.
약간 100일 기념일.
아, 딱 100일이네요, 거의. 네, 100일이네요.
<laughs> 100일 기념일을 앞두고 지금까지의 만족도는 어떠세요?
10점 만점에 한 9.5점입니다.
오! 오, 엄청 높은데?
근데 0.5점이 깎여요.
근데 0.5점. 0.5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0.5점 깎인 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1년 1개월을, 그래!
네.
1년 1개월이나 기다렸는데.
네, 정확하게 있습니다. 이거는 안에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일단 쭈꾸님의 쏘렌토 하이브리드 너무 소중한 애마잖아요?
네. 네.
애칭이 있나요?
애칭 있죠?
오.
쭈렌토입니다.
아, 쏘렌토.
쭈렌토. 원래 제가 i30를 탔어요.
오, 현대 아이서티.
네, i30를 탔는데 그때는 이제 쭈붕이었거든요.
아주
왜냐면 쭈이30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다른 친구들은 막 제 친구의 재엽이 형이라는 사람인데 그 형은 투싼 타요.
예. 예.
막 엽산 막 이렇게 딱 하고 하는데
아, 이름이랑 저도 영차거든요. <laughs> 그게 되거든.
이게 딱 되는데 i30가 안 되니까 아 진짜 이거 나중에 쏘렌토 하면은 쭈렌토로 가야겠다.
예. 아, 내 이름 좀 넣어야겠다.
네네, 그래서 쭈렌토로 탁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우리 쭈랭이 일단 외관 한번 살짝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일단 디자인 때문에 싼타페랑 쏘렌토랑 고민하다가 결국 쏘렌토로 오셨다라고 했는데 제일 외관에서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어떤 거예요?
네네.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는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all black이야 지금.
앞에도 블랙이고 이 옆에 이 시칼 있죠?
네. 아, 야, 이거 너무 멋있다.
이 시칼도 블랙,
아니, 전체가 지금 휠까지 다 블랙이라서.
휠도 블랙, 그 다음에 여기 창문 틀 다 블랙.
아, 그러네. 윈도우 이 DLO 라인까지, 그 심지어 이 루프 레일까지 다 all black.
네, 심지어 저는 이 자동차 색깔은 블랙이 아닙니다.
야, 예. 그러네요.
네,
살짝 그레이 컬러인데? 진한 그레이?
네, Interstellar Gray라고 딱 그 그레이 컬러인데 거기다가 이렇게 블랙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네.
네.
이거를 완전 블랙으로 안 하신 이유가 있어요.
완전 블랙으로 할까 말까 했는데 왠지 지금 이 쏘렌토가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질 것 같고 다들 블랙 아니면 화이트로 뽑잖아요.
그니까 고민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좀 너무 대중적이다.
맞아요, 맞아요.
쭈꾸님의 개성을 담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보셨구나.
그래서 그레이로 딱 바꿨습니다.
아, 인터스텔라 그랬었어.
네.
근데 실물 진짜 예뻐요, 이 색상.
너무 이쁘죠?
너무 예뻐요. 지금 살짝 이렇게 야외에서 보니까 약간 차분하면서도 세련됐는데 그렇다고 개성이 없지 않아.
너무 이뻐요. 맞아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색상 너무 선택 잘하셨는데요?
엄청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누가 여기다가 지금
이야, 누구야, 누구? 야, 친구야. <laughs>
저도 하지도 않았는데, 저도 아직 여기다가 표시 안 했는데 누가 <laughs> 여기 표시를.
감히 내 쭈랭이에.
<laughs>
<laughs> 예쁘니까.
네, 너무 이뻐요.
얘도 이제 온 거다. <laughs>
이 딱지 하나 800만 원짜리 딱지입니다.
야, 야, 800만 원.
이거 붙이는 순간 800만 원 올라갑니다.
야. 야, 근데 이것도 예쁘네.
네. 네.
이 배지마저도.
너무 이쁘죠?
야, 일단 우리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라는 걸 사실은 저 배지 아니면 알 수가 없어. 진짜 요거가 800만 원짜리가 맞는 건데 내가 800만 원이나 들여가지고 이 하이브리드를 굳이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네네네. 첫 번째 연비.
무조건 연비지.
네.
아.
웬 제가 i30를 처음 고른 이유도 연비 때문이었거든요.
네. 아.
그게 제가 알기로는 16.7인가 나올 거예요, 공식 연비가.
이야, 예.
근데 이것도
실주행하면 더 오르잖아요.
더 올라요. 이것도 16, 17 이 정도 나오는데 실주행하면은 20 우습게 넘겨요.
예. 이야, 우스워 막.
네네.
<laughs>
그냥 반자율 말고 제가 하잖아요?
예.
그래도 올라가 있어요. 어느 순간.
이야.
그리고 주유를 한번 한다. 만땅 넣는다.
그렇지, 그렇지.
1000 그냥 넘습니다.
야. <laughs> 기름을 거의 안 넣겠는데 웬만하면 진짜 장거리 많이 뜨시니까 그래도 남들보다는 조금 넣으실 수도 있지만 평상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기름 거의 안 넣겠다.
거의 안 나요. 거의 안 나요. 네. 네네. 거의 안 나요. 심지어 얘가 속도가 50km 미만일 때는 또 전기로 가니까 안 달아요, 기름이.
네. 아, 그때 또 조용하게 탈 수 있고.
네, 조용하게 타고.
외관에서도 그렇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되게 매력이 많은 차 같아요.
너무 좋아요.
사실 말씀하신 비용보다 비싸 보여, 차가. 전체적으로 훨씬 더. 특히 그래비티 트림이잖아요, 지금.
네네네.
이렇게 가니쉬도 보면 다 블랙 색상으로 톤을 좀 맞추고 요렇게 굳이 좀 비용을 더 들인 이유가 있어요? 높은 트림을 선택한 이유?
새 차로 산 처음 탄 차이기 때문에 그냥 안 봤어요, 옵션을.
아, 나 무조건 풀옵이다.
네, 풀옵이다. 근데 사륜을 뺐어요.
오! 잠깐만, 사륜은 왜?
왜냐면 사륜을 넣으면 뭐 아시는 분 알겠지만 연비가 떨어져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친환경 혜택을 못 받습니다.
근데 만약에 친환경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면 선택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선택했죠.
아, 진짜.
무조건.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그리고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네.
왜냐하면 사륜을 넣으면 그 차 가격이 한 400-500 정도 느는데 친환경 혜택까지 못 받아버리면 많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륜으로 딱 선택을 했죠.
그렇지. 아, 그러면 더 손해다. 근데 뭐 겉으로 봤을 때 차이는 없는데 실제로 주행하면서 아, 요거 사륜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차이는 없죠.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아직.
왜냐면 제가 겨울을 뭐 맞아본 것도 아니고 장마철을 맞아보지 않아서 아직은 모르겠어요.
맞아. 그러네, 그러네. 아직 모른다.
네.
쭈랭이에서 제일 아쉽다는 그 단점 아직 공개 안 하신 거죠?
네네네.
야, 난 뭔지 너무 궁금한데.
근데 이게 이거는 진짜 쏘렌토 오너들 100% 공감.
<laughs> 다군가?
진짜.
진짜?
왜냐면 제가 쏘렌토 카페에 가입돼 있어요. 제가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 정도야?
그래서 쳐봤어요.
미치겠다, 미치겠다.
근데 많이 있어요.
좋아, 그럼 그거를 우리 알아보기 위해 일단 실내도 한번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실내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네.
너무 예쁜데? 뭘 바꾸셨어? 너무 예쁜데 차가 지금? 이것도 원래 없는 건데?
이거 없어요.
그죠?
네.
이거는 싸제로. 근데 되게 좋다.
되게 좋죠.
되게, 아니 얘는 순정이잖아요.
순정이죠.
얘랑 얘랑 엄청 세트 같아요.
근데 또 싸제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 이 시트 안에.
예.
맞아. <laughs>
와, 헤드레스트에 이렇게 쿠션까지.
네, 똑같이.
얘는 원래잖아요. 얘도 아닌가?
아니에요. 이거를 아예 뺐어요.
아, 이걸 전체를?
빼서 싸제를 꼈어요.
이야, 어때요? 이거 바꾸니까?
좋아요, 이것도.
진짜?
왜냐면 제가 원래는 순정을 썼고 그다음에 목 쿠션을 썼는데 계속 움직이니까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알아보다가 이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샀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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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네.
얘는 그냥 디자인.
네, 이것도 원래 있고, 아, 이거는 그 싸제로.
이거 싸제로.
네.
얘도 그냥 디자인용으로 이제 예뻐 보이려고.
키가 크다 보니까 팔 거는 게 아래로 내려가더라고요.
네. 아, 키가 몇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85입니다.
이야, 농구 선수야, 농구 선수.
<laughs>
<laughs> 한번 쪼꾸님이 한번 살짝 앉아볼까요?
네, 제가
어떤 느낌이 나올지 궁금하거든요.
딱 하면 이렇게 됩니다.
185cm.
탁.
야, 그래도 이 공간이 많이 남는다요.
네, 많이 남죠.
예.
심지어 이거 문을 딱 닫으면은 맞춰주거든요, 이 의자가.
예. 아, 그래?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쫙.
딱 닫으면 앞으로 딱 올라가서 탁.
야, 와.
네.
스티어링 휠이, 이거 고급스러워.
네, 너무 좋아요.
이게 약간 그 수입차 스멜이 빡 나는 그 느낌 알죠? 야, 이것도, 야, 이런 디테일. 좀 잘 아는 <laughs> 사람 느낌이야.
근데 이거 호불호를 많이 타더라고요.
아, 이거는 약간 버스 탈 때.
네, 맞아요. 이거 친구들이 제발 빼라, 너무 아저씨 같다.
<laughs> 에, 버스 타.
제가 아버지한테 차를 배웠거든요.
오.
아버지 차 이게 있었어요.
아, 항상 아버지가 이거 도움을 받으셨구나.
그래서 이거 없으면 못 돌려요.
요거 근데 디자인 자체는 아저씨 같지 않아.
맞죠?
예뻐.
괜찮죠?
되게 예뻐.
그래서 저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요.
약간 액세서리 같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투톤의 이런 스티어링 휠이랑도 조화를 너무 잘 이룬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나중에 되면 이 핸들도 바꾸려고요.
진짜 그래요.
핸들 바꾸는 게 있어요, 또. 이 지금은 동그라미잖아요.
네.
근데 싸제로 D컷 핸들이 있더라고요.
아, 차자랄이네.
네, D컷으로.
아, 또 차, 아, 좀 아시네. 약간 그거 썩는 느낌, 레이싱카 느낌으로.
네. 왜냐면 여기는 또 지금 가죽으로 돼 있는데 카본으로 또 되거든요, 거기 바꾸면.
응. 네. 아, 이분 차에도 많이 쓰시겠네.
<laughs> 그래서 그것까지만 딱 바꾸면은 완벽하게 만족해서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진짜. 근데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ENTJ예요.
딱 J야.
<laughs>
이게 차가 어쩜 이렇게 남성분 차인데도 막 이 대시보드에 이런 패드?
네네.
요것부터 시작해서 귀엽고 깜찍한 휴지도, 야, 이것도 어쩜 이렇게 컵홀더에 딱 맞게 넣으시고요.
네.
딱 사이즈에 맞는 껌통 하나 딱 이렇게.
<laughs> 네, 맞아, 맞아, 맞아.
아, 요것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야.
<laughs>
그리고 이런 가지런히 놓여있는 이 방향제.
네네.
야, 요런 것들이 웬만한 여성분보다 깔끔한 것 같거든요.
저 원래 좀 차를 깔끔하게 써서 카 매트도 달라요.
예. 야, 아, 그러네. 뭐야, 저기 조수석도.
네.
어머?
이게 TPE 매트예요.
왜 굳이 이걸로 또 바꿨어요?
이게 매트도 기본 매트가 있고 코일 매트가 있고 막 있잖아요.
그치.
이 TPA 매트가 사실 좀 더 비싸요. 청소도 쉽고 물을 흘려도 괜찮고 이래가지고.
아, 그러네. 털면 또 더 빨리 나오고.
네네. 그래서 이걸로 저는 바꿨죠.
아, 그럼 평소에도 세차를 좀 자주 하세요?
세차는 저 일주일에 한 번씩 맡깁니다. 와요, 집으로.
대단하다, 진짜.
<laughs> 집으로 와서 이제 하고.
돈 많이 벌어야겠어요.
돈 많이 벌어야죠. 돈 많이 벌어야죠.
<laughs> 와, 너무 멋진데. 어머, 잠깐. 이건 또 뭐예요? <laughs> 잠깐, 나 지금 자꾸 볼 때마다 내가 아는 쏘렌토가 아니야.
아, 이거.
더 멋있는 거야. 이건 뭐예요?
아, 이게 또 쏘렌토의 아픔 중에 하나인데 디자인으로 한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게 뚫려 있어요.
네. 네. 아, 맞네.
그래서 넣으면은 빠져요.
아, 핸드폰 쭉 봐. 나 그거 너무 싫어요.
네.
맞아.
그래서 제가 붙인 거예요, 이거를.
그렇구나.
네.
이렇게 하면은 핸드폰 뭐 차키 이런 거 딱 넣었을 때 들어가는구나.
안 빠지니까. 네네.
아, 야, 센스 있다, 이거.
딱 좋죠, 이거.
이런 거 다 직접 일부러 막 찾은 거예요.
네, 다 찾아서 한 거죠. 그다음에 이것도
아, 훌륭하다. 아, 그러네. 이건 뭐야, 또?
원래 핸드폰 거치대 있잖아요.
오, 네네네네.
보통 송풍구에다 한단 말이야.
송풍구에 넣잖아. 맞아.
근데 저희가 그 너무 싫은 거예요.
송풍구를 막고 있는 게.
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막 붙이는 게 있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를 3D 프린트로 만드는 게 있어요.
맞아, 맞아. 예. 개발했구나. 네. 어머!
그래갖고 팔더라고요.
예. 쏘렌토 맞춤형으로.
네, 그래서 쏘렌토만 돼요. 그리고 딱 끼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 아, 근데 너무 깔끔하다. 어차피 여기는 디스플레이가 아니거든요.
맞아요.
어차피 가려지는 부분에 딱 올려가지고 핸드폰 딱 놓으면 시야도 좋고 인테리어상으로도 해치지 않고.
네, 가리는 것도 없고. 네, 너무 순정 같죠, 약간 느낌이.
아, 완전 난 그래서 못 봤잖아.
네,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완전 순정인 줄 알았어. 대박이다. 그러면 일단 제가 조수석 쪽에 좀 앉아가지고 살짝만 더 디테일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네네네. 네.
잠시만요. 몇 인승 차예요?
이거 7인승입니다.
어, 그러네.
네.
아니, 사람이 좀 태우나 봐요?
아, 태우진 않아요.
<laughs> 그래, 그러면 사실 5인승 했어도 되고, 그죠?
네. 제가 처음엔 6인승으로 계약했어요. 6인승 했다 바꿨어요, 7인승으로.
바꾼 거구나.
좀 더 기다려서.
<gasps> 애기를?
왜냐면 일단 5인승은 안 하고 싶었어요.
<laughs> 5인승 아니다. 아.
5인승은 안 하고 싶었고, 왜냐면 차가 SUV인데 뒤에 안 태우는 SUV는 과연 그게 SUV인가?
아, 근데 맞는 말이다.
네.
아,
6인승을 또 왜 안 했냐면 6인승 가운데가 뚫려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트렁크에 있는 물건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아, 복도로.
네, 복도로 굴러서 나온다 해서 그래 안 했고, 7인승은 5인승이 될 수 있잖아요.
맞아. 그렇지.
근데 5인승은 7인승이 안 되잖아요.
접어놓으면. 굉장히 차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고 <gasps> 진짜로 고민 얼마나 한 거예요?
엄청 많이 했어요, 엄청. 네. 5, 6개월 한 것 같아요, 진짜. 처음 살 때.
근데 사실 그때가 진짜 제일 설렐 때잖아요.
엄청 설레죠, 엄청 설레죠.
막, 얘 언제 나오냐 막 이럴 때가.
네네네.
근데 진짜 차가 농담이 아니라 너무 예쁘고, 그리고 제가 아는 쏘렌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쭈꾸님의 이 쭈랭이가, 쭈렌토가 <laughs> 왜냐면 쏘렌토를 보통 쏘랭이라 하거든요, 이 오너분들.
네. 쭈렌토. <laughs> 네. 네네.
근데 이 쭈렌토가 훨씬 멋있어요. 디테일을 또 많이 이렇게 다져놓으셔가지고 딱 탔을 때 되게 여자친구의 반응은 어땠어요?
여자친구 너무 좋아하죠.
그죠?
왜냐면 i30 타다가 바뀌고 그다음에 점점 하나씩 증가하니까.
<laughs> i30 타다가 그리고 요런 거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엄청 좋아하죠 이거.
요거 딱 하면 엉따 딱 켜놓으면 이제 겨울철에도 이제 좋고, 이 지금 같은 여름에 들어오자마자 이거 켜게 되잖아요.
네. 켜주고 그다음에 이거 여기 탁 켜서 딱 하면은 이게 딱.
켜서 딱 하면 이제 아, 와, 거의 뭐 이 정도 파노라마면 뭐 오픈카지.
네. 근데 지금 여기 피디님은 아실 거예요.
<laughs>
이 파노라마, 뒤에서 보는 파노라마가 엄청나요. 맞죠?
그러네.
거기다가 제가 이 뒤에 시트를 살짝 눕혀놨어요. 네.
그러네. 뒤에 거의 누워가라 <laughs> 수준인데요?
네, 뒤에 거의 누워가는 수준이에요.
<laughs> 세상에. 이 디스플레이는 사용성 괜찮으세요?
디스플레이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보통 카플레이만 쓰긴 하거든요.
너무 좋아. 네.
카플레이만 쓰는데, 네, 첫 번째 아쉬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순정보다. 오!
카플레이랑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상 무용지물이에요.
맞아요.
카플레이 쓰면은 연동이 안 돼.
근데 더 아쉬운 거, 안드로이드는 된대요.
더 아쉬워. 아, 그래요?
안드로이드 된대요.
나도 나 카플레이라서 시승할 때 안 되더라고.
저도 저 찾아봤거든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업데이트를 해줬대요.
아니, 왜 애플은 안 해줘?
애플은 안 해줬어.
<laughs> 키아 보고 있나?
<laughs> 이거를 제가 듣자마자 아, 핸드폰을 갤럭시로 바꿔야 되나?
<laughs>
되나?
그러네. 아, 그건 좀 짱난다.
네네.
예. 왜냐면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걔를 보면서 주행하는 거랑 가끔씩 여기 시선을 딱 내리는 거랑 이 운전의 질이 좀 다르거든요.
네네네. 그 약간 피로감이 많이 다르고, 네, 그게 좀 아쉬웠던 점인데 그냥 익숙해지면 괜찮다.
많이 다르지. 어허.
네, 익숙해지면 괜찮다.
그러면 혹시 그 치명적인 단점은 주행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면 실내 어떤 디자인 포인트예요?
주행 끝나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나온 거야? 그러면 이따가 조금 타보면서 한번 그거는 마지막까지 한번 남겨두도록 합시다.
주행 끝나야 나와요. 네네네. 네.
나도 너무 궁금하다. 문제가
하나는 지금 바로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뭔데 이거 왜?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거 무선 충전 패드잖아요.
무선 충전 패드잖아요. 발열이 심해요. 핸드폰 발열이 심해져서 충전이 되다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근데 제 친구 것도 그렇고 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네, 딱 올려놨을 때.
예.
그리고 바로 인식을 하면 좋지만 지금도 봐봐, 바로 인식이 안 되죠.
그러네. 야, 뭐야 이래도.
네.
<laughs>
그래갖고 이게 약간 좀 아쉬워요.
왜 그러냐?
모르겠어요, 이거.
요거 실제로 오너분들도 좀 공통적으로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네네.
약간 뽑기인가?
그래서 이게 단 것도 있고 초반에 몇 번 쓰다가 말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써요.
그러네.
거의 안 쓰게 돼요.
사실상 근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수납을 하기에도 좀 경사져서 막 완전 온전치는 않다 보니 좀 아쉽겠네요.
네네네. 네, 맞아요.
이 공간이 약간 무용지물처럼 느껴지는 거잖아요.
이 공간이 무용지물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제가 많은 자동차 유튜버들 거 봤는데 또 이거 있잖아요. 지문.
아, 이거는 왜 이게 좀 그래요.
네, 저는 아, 나는 쓰겠지 했거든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한 번도.
한 번도 이걸 사실상 때 이제 어떤 효과가 나오죠?
단 한 번도. 이걸로 뭐 시동을 걸고 한다는데 사실 차 키를 핸드폰에 넣거든요.
그렇죠. 그치, 요새 디지털 키로 하죠.
그다음에
예.
이 워치에도 넣을 수 있고 그걸로만 해도 시동 걸 수 있거든요. 네, 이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충분하니까. 이 공간이 아깝다. 차라리 넓혀서 이것도 컵홀더라도 하나 더 만들면, 그죠?
공간이 아까워요. 네, 이게 좀 아쉬워요.
아, 인테리어 디자이너님 보고 계시나?
<laughs>
<laughs> 결과적으로 일단 차는 뭐 상당히 만족이다.
상당히 만족. 네.
하지만 딱 하나! 오너들만 지금 괴로워하고 있다는 문제가 있다는데,
그래비티 트림만 느낄 수 있는 단점이다.
어머? 돈을 더 많이 썼는데.
네, 돈을 더 많이 썼는데.
아, 이거 우리 못 참지.
그래비티 트림에 이 올리브 브라운 시트를 가진 사람들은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지금 내 시트가 이상하다.
그러니까